켰어요.
시끄런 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그 뭐더냐, 그거가?
실시간 켰습니다. 에이에스 S
오늘
머리가 왜 이렇게 이쁘게 알려, 머리가?
머리 잘라서 그러는데요?
세리님이랑 실시간 켰어요.
어, 잘랐어?
에이에스엠알 할 거예요.
A S M R.
이게 뭐요, 뭐?
폼플레이요.
응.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방송 진행은 예리님이에요.
간다! 나는 간다!
거치대.
야, 핸드폰에도 된대!
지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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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간다.
망고 어디일까?
네.
망고 옷 입히게?
아까 전에 그 지민 이름은요, 그냥 우리가 지어낸 이름이에요.
지금 저분이 장난치는 거예요. 제 동생이.
할머니 이거 봐요.
죄송해요, 여러분. 지금 화면이 안 보여요.
그 지민은 장난이에요.
말하지 말라니까 실시간 중이라니까.
알았어.
그리고 말 걸지 마세요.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laughs> 아니 아니 에이에스엠알은 그럼 나가서 하면 되지.
나가서 책상이 어딨어요?
왜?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자, 이제 시작할게요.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A S
뭐,
ASMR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제 떠들어도 되지?
음, 여러분 제가 이거 폼클레이 요거를 음, 요 삼각 주먹밥 이거 만들 거예요. 음, 잠시만요, 여러분. 일단 이거 설정
지금 이렇게 널 나온다. 봐봐.
하지 마. 영상 찍는다.
알았어.
여기서 음, 한번 저 여기다 놔두고 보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으로 요런 요런 만큼만 요만큼만 요만큼만 꺼내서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줍시다. 여기서 조금 세모나게 다듬어 줍니다. 도구로 해도 되고 손으로 해도 돼요. 저는 손으로 하고 있습니다. 삼각김밥 아니 뭐냐 삼각주먹밥 모양을 만들려면 좀 많이 손을 써야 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했나? 이만큼 말고 좀 더 조금 해야겠다.
내 폼클레이로 찍죠?
네.
이 노란 폼클레이가 없죠? 지금 만지고 있었습니다, 사실.
음, 이걸 세모나게 만들고 쭉 펴주면 돼요. 요만큼 이렇게 만들었죠? 이렇게 세모나게 만들었고 눈 펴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걸 좀 다듬어서 너무 어려워요. 이만큼 어떻게 만들까요? 이렇게 바닥에.
음, 많아요. 이거 말고 딸기를 만들어 봅시다. 일단 초록색 아이폼이라고 부를게요. 초록색 아이폼을 꺼낼게요.
아니식다.
뭐예요? 갑자기 가상장치 마세요. 어시스턴트.
아니, 가상남친 끝말잇기 하는데 왜 갑자기 떠드세요?
자, 쭉
음, 처음부터 해야 되겠나요? 방,
느낌이 너무 좋아요.
방수,
오 초보다 조금 더 걸린 것 같아. 내가 이겨서 왠지 미안하다. 일 번 왔다 갔다 함. 최고 기록.
요만큼만 떼서 돌돌돌돌돌 돌돌돌돌
가상 남친의 응답이 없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시도해주세요.
아, 뭐야?
좀 길게 길게
추천 작업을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다음과 같은 작업을 요청하실 수 있어요. 계란 삶기 타입.
놓고
어떤 앱을 이용하고 싶으신가요? 네, 아키네이터로 연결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아키네이터 지니입니다. 게임 방법을 알고 싶으신가요? 좋습니다. 시작해봅시다. 여자입니까? 여자 유튜버인가요? 애니메이션에 등장합니까? 연예인입니까? 실존 인물입니까? 게임과 관련 있습니까? 웹툰 출신입니까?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 옆에다 치워줄게요.
한국인입니까? 학교에 다닙니까?
핸드폰을 갖고 있습니까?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나요? 드라마에 나온 적 있습니까? 유튜버입니까? 여자입니까?
이렇게 십자가, 십자가 모양도 만들고
십 대입니까? 나이는 삼십 대로 크리에이터인가요?
빨강색 아이폼을 준비해주세요.
여성입니까?
아이폼을
아무것도 입지 않았나요? 야동에 자주 나옵니까? 귀신입니까?
얼 귀신 뭐야?
엉덩이를 자주 내미나요?
일단은 동그랗게 만든 뒤
제 생각은 착한가요? 맞추었나요?
동그랗게 만든 한쪽 모양을 눌러주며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한쪽 모양은 조금 좀 십자가 모양을 얇게 만들어주고
아키네이터의 응답이 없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시도해주세요.
뭐야?
둥근 부분에 붙인 뒤 여기를 완성해줍니다. 아니! 이렇게 뒤에다 놓고 여기 딸기를 좀 더 많이 폼클레이를 조금 더 넣어주고 여기 좀 끝에만 눌러줍시다. 이제 여기다가 붙이면 될 것 같네요. 너무 많이 말고 조금만 요만큼 해주고 붙여줍니다.
뭐예요?
딸기 만들어요. 이렇게 완성! 좀만 붙여서 완성을 해줍시다.
어...
뒤에 부분은 뭔가 좀 이상하지만 앞에 부분은 귀엽습니다. 자, 요거를 만들었으니까 여기에 도시락도 들어있어요.
도대체 뭐하는,
케이스 들어있습니다. 케이스. 케이스에 여기 딸기를 하나 넣어줍시다. 너무 귀엽다.
뭐합니까?
아니, 말해줬잖아요.
뭐합니까?
실시간 킨다고요.
아,
너무 귀여워요.
저는 까막쟁이, 까막쟁이입니다.
여기다가 딸기 하나 올려놓고 어, 제가 계란 주먹밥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까막쟁이입니다. 알았죠?
계란 주먹밥. 흰색을 요만큼 준비했습니다. 노랑 폼폼이, 어, 핑크색도 필요하니까 요색, 빨강색, 흰색. 빨강색을 따서 다 섞어줍시다. 빨강, 흰색. 아직 핑크색은 안 되었으니까 흰색을 많이 많이 좀 꺼내주고 요런 만큼만, 이만큼만 준비해줍니다. 짠. 오늘 밤이어서 사람들이 안 들어오나 봐요. 요런 느낌입니다.
밤이어서 사람들이 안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요. 아까 준비했던 빨강 조금이랑 섞어줍시다. 이렇게 요만큼만 섞어주고 좀 부족하면은요, 떼줘가지고 빨강색도 좀 떼줘서 핑크색을 만들어줍시다.
저 뭐하고 있게요? 뭐하고 있게요?
석석석석. 참치 같은데. 참치. 지금 다 자고 있나요? 지금이 일곱 시거든요. 그럼 지금 다 밥 먹고 있으려나 아니면 자고 있으려나? 섞어줬습니다. 이런 클레이가 됐어요. 핑크색은 안 됐네요. 하얀색을 좀 더 섞어볼까요? 이렇게 합체. 핑크색이 돼야 되는데 클레이 아까워요. <clears throat> 다른 것도 진짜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핑크색 된 건가? 안 됐네. 흰색 그냥 다 넣어버려. 아까 준비했던 거 다 넣고 뭐 남은 거 쓰면 되지.
왜요? 핑크색 만들기요?
네, 핑크색 만들어야 되는데 핑크색이 안 나오네요.
왜 핑크색 만, 만들 건데요?
딸기, 아니 딸기래. 계란말이 주먹밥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일단 흰색을 좀 더 준비해 줍시다.
흰색 준비하고 좀 이렇게 눌려줍시다. 동그라미 이렇게 됐죠? 됐으니까 여기다 놔두고 노란색 폼클레이를 준비해주세요. 폼클레이를 조금만 요만큼만 떼어서 노란색 요거를 얇게 만들어서 이렇게 좀 길게 만들어야 돼요. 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겉에다,
어, 핑크색 잘 만들었네요.
겉에다 둘러주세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다듬을 게 없어서 속상하네요. 너무 못생겨서 나왔어요.
못 만드는데요.
계란말이 주먹밥 만듭니다.
아니요.
이렇게,
근데 못생겨졌네요.
이렇게 만들고 요거를
계란이 못생겨졌어요.
하트, 하트를 만듭시다. 여기에, 저기에는 이, 이, 이 뭐야 이게 머리카락 왜 나와?
하트는 왜 만들어요?
음, 왜 이렇게 길어? 머리카락. 하트를 이렇게 여기에 나오는, 나오면 하트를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너무 귀여워요.
토끼 귀 같네요.
근데 이게 너무 좀 작은데? 그냥 이거 섞어버리자.
왠지 토끼 귀 같아요. 그 하트는.
이 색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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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노랑색으로 만들어졌는데 그럼.
이 노란색을 쓸 거예요. 흰색을 너무 많이 쓰는 것 같네요.
흰색을 너무 많이 쓰는데요. 근데 한 통 더 있잖아요.
근데 흰색은 한 통이 더 있더라고요.
흰색은 많이 쓸 것 같아서 많이 있나 봐요.
요거를 이번에 진짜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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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으아, 너무 너무 크잖아.
더 크게! 안 돼, 너무 많아. 하나를 더, 더, 더. 에라이, 모르겠다. 반통 정도 <laughs> 가져왔는데. 어차피 뭐 가지고 놀 거니까. 그럼 요만큼 뗐습니다.
왜 목소리 변경됐지?
무슨 소리세요? 이 아까 전에 만들었던 노랑색
내 목소리가 바뀌었다고요.
안 바꿨다고요. 와우! 십구 분이나 켰어. 요거 다 말른, 다 만들려면 얼마나 걸리지? 이렇게 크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요거를 앞에를 붙여주면 끝. 근데 너무 이상하게 된 것 같은데? 이런 김에 그냥 섞어버립시다. 다 만들어서 어차피 필요가 없어요. 이것도 섞어. 섞어 섞어. 요 색은 어디다 놓을까요? 거의 빨강색이니까 빨강색이 그냥 넣읍시다. 아니면은 슬라임 여기, 여기 케이스에다가 한번 넣, 넣고 보관할게요.
뭐야?
자, 여러분 그럼 실시간 끌게요. 너무, 오늘 아무도 안 들어와서 너무 속상해요. 마지막 나, 나, 다음에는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반모자 많이 들어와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마지막에 에이에스엠알.
아무도 안 들어왔으니까 꼭꼭 응 안 해줄 것 같은 느낌?
자, 에이에스엠알 마지막으로 할게요.
이거 좀 입어주라.
자, 끝입니다.
오, 입어졌다. 이 여름은 입어, 입혀줘.
여러분들 나중에 실시간 또 켤게요.
음,
아, 귀여워.
어, 류슬이랑 열뿜이랑, 어, 리품이 언니랑 들어오면 좋겠어요. 아니, 열뿜 언니, 어, 류슬 언니는 기억이 안 나. 아니, 류슬이는 기억이 안 나. 열뿜 언니, 류슬이, 리품 언니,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